안녕하세요, 새삐입니다. 전 이전에는 글레이징 기법을 이용해 그림을 그렸는데 이제는 안 써요. 왜냐면 글레이징은 생각보다 효율이 그다지 좋지 못해요. 효율이 안 좋은 이유는 글레이징은 결국 흑백에서 컬러로 바꿔야 하니까 컬러만 넣어서 그리는 그림 작업에 비해 공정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. 양감이나 혹은 명암을 먼저 내고 그리고 나서 컬러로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라 컬러로만 그릴 때 한꺼번에 하는 작업 과정을 두 개로 나누는 행동인 거죠. 단순히 과정이 두 개로 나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못한 게 컬러 얻는 게 생각보다는 힘들어요. 회색조 그림을 먼저 그린 뒤 레이어 속성이나 브러쉬 속성, 뭐 이미지 조정 툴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색을 얻는 건데 툴 이용하면 내가 원하는 색이 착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. 뭔가 해보면은 생각보다 잘 안 되거든요. 해보신 분들은 아마 제가 뭔 말 하는지 알 거라고 생각해요. 이 정도에서 요 색을 끼얹으면 혹은 이 툴을 이렇게 조정하면 딱 나올 것 같은데 웬걸 전혀 다른 색이 나와버리고 어케저케 바꾸어도 은근히 칙칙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고 특히 피부는 잘못 쌓아나가면 고무인형처럼 뭔가 탁하고 거무튀튀한 느낌으로 나오거든요. 내가 원했던 건 회색조 그림에서 착착착 짠 하고 바뀌는 건데 절대 그렇게 쉽게 안 나와요. 결국은 이 위에 부분적으로 그림을 그리듯이 색을 계속 끼얹고 브러쉬나 레이어 속성을 잘 이용해야 돼요. 그러다 보니 애초에 이런 툴을 잘 이용하려면 무슨 색을 얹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하고 이때는 이 색, 저때는 저 색, 상황에 맞춰서 넣을 색을 판단해야 되니까 색감이 필요 없는 것이 결코 아니고요. 그러니까 색을 한 방에 착 바꾸시는 분들은 첫 번째, 자기 그림의 특정 색을 많이 쓰니까. 두 번째, 그림체 자체가 채도가 좀 낮으니까. 세 번째, 많이 해봐서 어떤 색상으로 나올지 예상이 되니까. 즉, 이미 툴과 그림체, 그림체에 맞는 색의 숙련도가 높아서 쉽게 바꿀 수 있는 거죠. 그럼 숙련도의 문제니까 계속 하다 보면 되겠네요? 뭐 그렇죠. 그렇기는 한데 그럴 거면 굳이 왜 글레이징을 해야 하냐는 거죠.
그냥 처음부터 컬러 칠해도 상관없거든요. 저는 글레이징을 옛날에 쓰기로 마음 먹었을 때 딱 두 가지 이유로 썼었어요. 첫 번째는 제가 스스로가 컬러 감각이 안 좋아서, 두 번째는 이렇게 하면 그림을 더 빨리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. 특히나 이제 컬러 감각이 안 좋으면은 컬러에 대해 고민하는 것 자체가 싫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더욱 글레이징을 손에 가게 되는데, 지금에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글레이징 특유의 이 뽀샤시한 느낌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컬러 고민하기가 싫으니까 빨리 그리고 싶어서 라는 그런 불손한 생각으로 글레이징에 접근했었다 싶어요. 전 결국 그때 컬러 감각을 키웠어야 했다고 생각해요. 글레이징을 막상 써보니까 회색조에서 컬러 얹을 때 탁한 색감을 가리기 위해서 어느 정도 리터칭은 필수고, 그 위에 리터칭을 하려면 어차피 컬러 감각이 필요해지더라고요. 레이어 효과를 너무 잘 써서 리터칭할 게 별로 없으면 물론 괜찮겠지만 일단 저는 안 그랬거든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효과를 잘 모르는 사람은 어차피 덧칠할 수밖에 없으니까 컬러 감각이 필요해지고요. 게다가 빛이나 색상에 대해 어차피 잘 모르거나 내 그림체에 맞는 색상 잘 모르면 결국은 컬러 감각을 익혀야지 내가 여기 이 상황에서 이 색을 써야지, 저기 저 상황에서 저 색을 써야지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런 판단의 근거 자체가 없으니까 뭘 해도 잘 모르겠다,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근데 저는 컬러 감각이 구려요. 컬러 감각을 키우는 팁이 있을까요? 저도 컬러를 정말 잘 못 쓰던 <laughs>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고민들이 진짜 공감이 많이 돼요. 컬러가 고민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팁. 제가 처음에 컬러 이론을 배울 때 가장 놀랐던 점이 바로 뭐냐면, 색은 환경과 시간대 플러스 색상 보정 취향에 따라 늘 바뀌어요. 내가 지금 머릿속에 딱 노란색 하면 딱 떠오르는 그 고유색은 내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거고 실제 상황에선 그 색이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요. 그러니까 그 고유색이 그림의 최종 색상이 절대 절대 아닌 거예요. 컬러 감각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우상단 카드에 영상 걸어놨으니까 그 영상을 꼭 봐주시면 좋겠어요. 진짜 진짜 중요한 팁들이 많이 담겨 있고 내 그림체에 어떤 색감을 써야 되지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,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팁들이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봐주시면 좋겠어요.